어떻게 둘이 이렇게 됐어요? 이게 한쪽은 전기도 돼 있어갖고 왼발 먹게 돼. 이거 내가 진짜 막 더 붙였어. 한번 써 찍어줘.
이거 진짜 바삭바삭.
차이 있을 수 있을 것 같긴 해.
음. 얘가 갓이었구나. 이빨이 넙대대한 거.
그러게 이게 익숙한 맛이.
음. 약간, 약간 끝에 매콤한 맛, 아리한 맛 나네. 음.
맛있다.
갓이다, 갓. 야, 저기도 이쁘다.
야, 한 곳인가 봐. 한, 한 곳에서, 한 집에서 되게 넓다.
어, 그래, 어, 그러니까 여기 강남 면옥도 하고 같이 하네. 어, 지하 주차장이야.
야, 한, 한 집에서 다 하나 봐.
어, 그러니까 건물도 참 깨끗해 보이고 세련돼 보이네.
저 여기 모서리. 모서리예요? 응. 저 화분 뒤에 있어.
자연 친화적이야.
네이처잖아, 네이처.
카드. 네, 오시고 여탕은 밑으로 내려가시면 되세요.
와, 몸이 좋아진 느낌이야.
음, 좋아요. 이게 히말라야 뭐 핑크 소금이래요.
찜질방 같이 땀은 안 나. 근데 온도를 더 높여 육십 도로 높이면 땀이 줄줄 나지.
음. 아,
지금 여기가 오십이 도야. 이러니까 땀이 나는 거야.
아, 이게 오십이 도구나.
나오면 바로 바깥이야.
오, 시원해.
어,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여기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한번 요렇게 같이 드셔보세요.
이게, 이거 사천오백 원. 얘는 오천 원.
오천 원.
얘는 맛있는 단호박 식혜.
휴대폰 들고 돼요?
어, 식당 넓다. 몇 시간?
우리나라 그래서 거기 멘치치킨 하나 먹고.
산책하고, 어.